가슴으로 전하는 이야기, 내가 사는 이야기, 여기 울산에서. 소소한 울산의 이야기, 소울과 함께합니다.
따끈한 물에 몸을 담그고 팔다리를 가볍게 흔들면 엄마 뱃속에서처럼 편안합니다. 엄마 뱃속에서 헤엄치던 기억이 남아있는 걸까요? 예뻐져라, 예뻐져라, 예뻐져라.
짱님 지금 뭐 하고 계신 거예요? 앞에 물 한 잔 놓고 지금 뭐 또 마법 부리고 계시는 거예요?
아,
나 닭살 돋았어.
네.
<laughs>
<laughs> 네, 이 물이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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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뻐지게 하는 물이에요.
정말요? 그런 물이 있어요? 그럼 저도 조금만 주세요. 저도 예뻐져야 하잖아요. <laughs> 주세요, 주세요.
한 모금밖에 안 되는데. 알겠어요. 함께 예뻐지는 물 뜨러 가죠. 이거 등옥 온천에서 떠온 물이에요. 네, 이게 그렇게 피부 미용에 좋다네요.
오.
아, 그래요?
우와.
그러면 마시기만 할 게 아니라 우리 물속에 한번 풍덩 들어가면 더 좋지 않겠어요?
오.
오, 그렇겠네요.
먹지 말고 피부에 양보하세요. 뭐 그런,
네, 그렇죠.
양보까지.
<laughs>
<laughs>
좋아요, 좋아요. 그럼 오늘은 울산의 온천 이야기를 함께 나누어 볼까요? 먼저 소소한 울산의 이야기 소울 멤버들 인사해 주세요.
네, 반갑습니다. 저는 사고뭉치의 뭉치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달려라 환희의 환입니다.
네, 여러분 오늘만 기다려왔습니다. 중구 수영장에서 버터플라이만 1시간 동안 이렇게 연습하고 있는 올해는 장가가야 되는 김형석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진행을 맡은 쨍하고 해뜰 날 짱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 여러분 너무 보고 싶었어요.
네, 반갑습니다.
예, 시간이 왜 이렇게 빨리 가는 거야?
그러게
그러게 벌써 한 달
예.
말이에요. <laughs>
만인데요. 오, 잘 지내셨어요?
네, 그렇죠.
그럼요.
제가 말이에요, 또 필리핀을 갔다 왔잖아요. 한 달 동안.
아,
<laughs>
아, 기가 막혀.
네. 아주 건강미가 넘치시네요.
아, 섹시하죠? 예,
<laughs>
네,
장가만 가면 됩니다 이제. 예. 아, 근데 여러분들 온천 다들 좋아하시죠?
아우, 그럼요.
그렇죠.
좋아하죠.
오, 네. 말해 무엇하겠어요. 쌀쌀하거나 비 오는 날도 뼈골이 좀 쑤신다 싶으면 그냥 따끈한 온천물이 약이죠. <laughs> 어디에 물 좋은 온천 또 있나요?
아니, 울산 하면 등옥 온천 단지 있잖아요.
네. 네.
옛날부터 이 지역에 개울을 파면 뜨거운 물이 나온다고 해서 천화천이라고도 했었고요. 화천이라고 불렸다고 합니다.
네, 언양 온천, 신불산 온천은 중탄산 알칼리성 중조천으로 칼슘 온천이죠. 피부병은 기본이고 신경통, 소화와 기관지를 좋게 해준다고 합니다.
소에 좋다고요?
네.
예?
<laughs> 아, 예,
우리 다 마셔야 될 것 같아요.
나
<laughs>
조금씩 마시는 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위궤양 때문에 죽겠는데.
이게 마실 수 있는 광천수라서 소화에도 도움을 주고 또 피부 미용에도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오, 좋네요. 저는요, 여러분, 발리에 다녀왔어요.
네.
발리?
오, 발리?
<laughs>
그 해외에 있는 발리를 당겨왔다고 필리핀 나 갔다 왔는데?
발리?
네, 형수님은 필리핀, 나는 발리.
예.
<laughs>
발리를?
오, 가고 싶다.
야, 거기 항공료 비쌀 텐데?
그럼요. 저는 비행기를 타지 않아도 갈 수 있는 울주군 온양읍에 있는 발리에 다녀왔습니다.
아,
아,
<laughs> 네.
온양에 있는 발리 버스 타고 왔다 왔네. 비행기가 아니고.
놀라셨죠? <laughs>
아, 거기 수영장도 있다고 들었는데 그 발리 물 아주 매끌매끌하고 좋죠?
그럼요.
거기 워터파크도 있던데요?
네, 그렇죠. 1박 2일 촬영지로도 소개된 곳이고요. 애들 아토피 치료에도 좋고 부인병 치료에도 좋은 곳이라고 합니다.
그렇죠. 수영장 워터파크는 여름에만 운영을 하고요. 지금 같은 겨울에는 뜨끈한 온천 하기 아주 좋은 곳입니다. 그런데 조인성 씨는 안 오시나 몰라요. 여기 발리인데. 조인성 씨 보고 싶어요.
오, 아,
나를 봐, 나를 좀. 나를 그렇게 신경을 좀 써줘야지.
우리 그 울산에 있는 발리 온천수는 국내 유일의 천연 라듐 그리고 유황, 불소를 함유한 천연 알칼리수 온천으로 그 전국에서 유명하다고 합니다.
전 말이에요. 가지산 탄산 유황온천 추천합니다.
오.
기포탕에 들어가서 헤엄치면 말이에요. 기분이 그렇게 짜릿할 수가 없습니다. 예.
가지산 탄산 유황 온천에는 아주 여러 가지 이벤트탕들도 있죠. 저는 레몬탕을 참 좋아합니다. 비타민이 꽉 차오르는 느낌이랄까요? 피부가 좋아지는 것 같아서요.
먹지 마세요.
오.
피부에 양보하세요.
<laughs>
레몬탕?
뭐 그런 거네.
네. <laughs>
예, 레온도 몬도 이제 온몸에 바르시는구나.
그죠. 레몬탕도 좋지만 저는 또 피부하면 황토탕이 더 좋을 것 같은데요. 온몸에 머드팩 한 것 같은 그런 느낌으로 풍덩풍덩 들어가면 얼마나 좋을까요?
좋다.
아, 저는 막 어깨가 많이 막 결리잖아요. 그럼 안마탕에 들어가면 안마 좀 받고, 그 다음에는 쑥탕에 앉아 있으면 몸이 아주 훈훈한 것이 쑥 하면 왜 건강해지는 느낌이 들잖아요. 그래서
아,
그것보다
좋은 것 같아요.
시원하겠다.
병원을 먼저 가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온천 얘기하는 것만으로도 벌써 몸이 시원해지는 것 같고 온천하고 나온 것 같습니다.
<laughs>
맞아요. 진짜 그런 것 같아요.
자, 그런데 우리 온천하면서 좀 가족들과 편안히 쉴 수 있는 곳도 있을까요?
물론 있습니다. 온천 펜션이 있거든요. 등억 인근에 가면 온천 펜션이 전 객실도 옥돌 구들장으로 되어 있고요. 또 가족들과 함께 갔을 때는 바베큐장도 이용할 수 있고 온천도 하고 가족과 함께 재밌게 즐길 수 있는 그런 시간을 보낼 수 있을 것 같아요.
오, 좋네요.
그 간월산 온천에도 가족이 쉬기 좋은 그 온천이 있거든요. 지하 깊숙이에서 솟아나는 온천수로 오전 6시부터 오후 9시까지 운영을 한다고 합니다. 그쪽을 한번 추천드릴게요.
아, 알겠습니다. 참고해서 여자친구 생기면 꼭 한번 가볼게요.
네.
자고 오는 건 안 돼요. 9시에 끝납니다.
이 양반은 자꾸 19금으로 빠져. 세상이 좀 이상한 것 같아. 아무튼 울주에 있는 모든 이 온천들 정말 아름다운 풍경과 아름다운 산을 배경으로 너무 즐기기 휴양하기 너무 좋은 곳들이 진짜 많으니까요.
아, 그렇네요.
우리 청취자 여러분들도 꼭 지금입니다. 지금이 아니면 여름에는 더워서 또 가기 또 찝찝해.
그렇죠. 겨울이 참 좋죠.
겨울이 온천하기 즐기기 얼마나 좋아요. 꼭 지금 라디오 끄고 바로 가세요.
그렇죠.
라디오 들을 필요도 없어.
<laughs> 고고!
예, 바로 그냥 가세요.
안 돼.
예.
라디오는 다 듣고 가야 돼요.
아, 그 라디오 들으면서 가면 되겠네.
<laughs>
차 안에서 들으면서 가시면 되겠다.
가지고 가시면. 아, 이렇게 함께 온천 이야기를 하니까 정말 기분이 상쾌해지는데요. 피톤치드가 팡팡 풍기는 맑고 푸른 산으로 둘러싸인 온천. 그야말로 거기 있으면 무릉도원이 따로 없을 것 같습니다. 몸과 마음이 으스스하고 춥다면 따끈한 온천 한번 어떠세요? 몸과 마음의 건강도 챙기시고 예뻐지는 마법은 덤이랍니다. 저희 소울의 소소한 울산 이야기는 다음 달 이 시간에 다시 만나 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뭉치엄윤미, 김형석, 환희 KIM BUNHWA, 무디 이영은, 저는 짱 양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조인성 씨, 울산에도 발리가 있어요. 놀러 오세요.
놀러 오세요.
조인성 김형석
<laughs>
<laughs> 조인성 씨,
여기 있는데.
팬이었구나,
오세요.
예?
정말.